네, 먼저 이렇게 순서가 바뀌어가 죄송스럽게 제가 생각을 해요. 오늘 저 개인적으로 좀 특별한 일들이 있어가지고 좀 늦게 여러분들 뵙게 됐습니다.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가상현실이라는 주제입니다. 네, 저는 초등학교 교사입니다. 네, 특수학교에 근무하고 초등학교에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대학에서 약간 겸임으로 또 활동하고 있습니다. 학부의 선생님들 가르치고 그 다음에 원래는 제가 잘했던 거는 핸드폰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걸 잘해요. 네, 그래서 스마트 러닝이라고 첫 개념을 제가 아마 특수교육 바닥에서 처음에 많이 활동했던 멤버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네, 가슴이 막 벌렁벌렁거려요. <laughs> 자, 여러분이 이렇게 최근 들어가지고 4차 산업혁명 얘기를 다들 들으시잖아요. 그러면서 인공지능이 나타난다. 그리고 인간의 노동력을 그들이 대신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최근 주목받았던 매체 중에 한 매체들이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나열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제가 오늘 말씀드린 VR이고요. 두 번째가 AR이고 세 번째가 MR입니다. 네, 한 번쯤은 들어보셨나요? 네, 여기 한 3명 정도는 <laughs> 크게 얘기하시고 나머지 분들은 내가 들었나 말았나 다들 한 번씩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긴 시간 이제 강의 끝부분쯤 되면 다들 지루하고 힘드시니까 저랑은 이제 핸드폰, 스마트폰? 네, 스마트폰 한번 꺼내 놓으셔요. 오늘 제가 진짜 여러분들 이렇게 살면서 VR을 통해서 일상에 어떤 추억을 남기겠다 이런 개념에 도움이 드릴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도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나중에 한번 좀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지금 VR에 관련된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연구를 하면서 저희 집 애들을 그 연구의 모델로 참여를 시켰어요. 네, 예를 들면은 횡단보도 건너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애들 일상생활에 대한 교육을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래요. VR 속에 들어가면은 학생들이 VR 안에 파고 들어가 버리거든요. 그러면서 주변의 모든 것들을 다 볼 수 있어요. 영상 속에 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일단 안전 관련 부분도 많이 활용을 되고 있는데, 네. 영상 촬영을 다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애들한테 카메라를 주고 이렇게 돌아왔는데, 우리 집에 막내가 그 카메라를 다 찍었더라고요. 그러면서 찍고 나서 이제 제가 딸 하나 아들 하나인데 딸애가 이 행동, 이 활동에 대한 불만을 막 토로하는 장면까지 찍혀 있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생각이 미치는 순간, 아, 내가 앞으로 얘들을 이 어리고 이쁜 시절을 향후 10년 후에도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제를 선택을 했었어요. 아, 이렇게 VR이라는 것을 찍어 놓게 되면은 우리가 정말 우리 애들 이뻤을 시절 있잖아요. 아, 이뻤을, 항상 이쁘죠. 네, 이쁜 시절. 네, 더 이뻤을 시절의 모습을 그때 되면 볼 수가 없는 거죠. 10년 후면은. 그때쯤 이렇게 뭐 이렇게 앞에 제가 갖고 온 가상현실 헤드 마운트 같은 걸로 네, 직접 이거 쓰고 애들하고 같이 보는 거예요. 너 어릴 때 이랬어 이러면서, 너 어릴 때 못생겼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실제 이런 거 다들 한 번씩은 요즘 구글 카드보드라 그래가지고 마분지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져 나오는데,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플라스틱으로 케이스를 만든 거예요. 그 가격이 3,800원이에요. 네, 3,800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스마트폰을 네, 이게 소리가 이러면 안 나는군요. 여기 끼우시면 돼요. 끼우시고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게 PC 기반으로 나왔을 땐 가격이 비쌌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스마트폰 자체가 PC가 하는 역할들을 제어해 대신해주면서 가격이 매우 낮게 가상현실을 체험할 수 있는 네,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잠깐만요. 네. 이분 누구세요? <laughs> 왜 다음에 <laughs> 네.
시범적용.
찍혀요.
아, 그렇구나. 안녕.
이거 이렇게 하면 360도 다 찍히는 거야. 이렇게 안 돼, 이렇게 안 가까이 돼도 다 찍혀. 찍혀. 이렇게 만들면 들고 있어도 다 찍혀. 얘는 VR 맞잖아. VR 찍는 거야, 이게.
네, 지금 네, 소리만 좀 낮춰주세요. 네. 자, 지금 소리 때문에 정신 없으시죠? 네, 이게 360도 카메라로 찍은 영상이에요. 지금 여기 약간 곡면주고 둥글게 나오는데 이게 실제 가상현실로 들어가 가상현실 플레이 프로그램과 연결이 되게 되면은 둥글게 화면이 구성이 돼요. 그래서 그 원통 안에 내가 들어가 있다, 학생들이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네. 원래 곰플레이어나 크롬이나 네, 유튜브 있죠. 유튜브. 여러분들 핸드폰 한번, 휴대폰 한번 꺼내보세요. 옛날에는 이렇게 우리 카메라 있죠. 카메라. 필름 카메라, 디지털 카메라 구분하셨죠. 네. 근데 요즘에는 그냥 디지털 카메라를 카메라라고 부르죠. 네. 또 어느 시절에서는 지금 들고 계신 스마트폰과 일반 피처폰을 따로 구분을 해서 부르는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핸드폰이 스마트폰 시대가 된 거죠. 네, 이런 것들을 이제 뭐 학자들은 뉴 노멀의 시대라 그래요. 그래 가장 일반적인 것들이 뭐 기존의 매체들이 진보화되고 새로운 매체들이 등장하면서 그게 그 자리를 대신해 대체해 나가는 것들이에요. 네, 이거 좀 요거, 네, 요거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실제 영상이. 아, 지금 컴퓨터로 이걸 제시하는 거예요. 방향을 살짝 살짝. 여기 보시면은 여기 측면에 360도 모든 화면들이 다 찍혀 있었어요. 찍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핸드폰으로 이렇게 여기 이게 head mount HMD라 그러거든요. Head mount display라 그래서 조기에 연동을 시키면은 정말 가상의 세계에 나오는 것처럼 등장하게 되는 거예요. 그 전에 기존의 카메라들은 한 단면을 보여줬다면은 이런 촬영 기법 같은 경우에는 360도 전체를 다 보여주니까 학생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죠. 그리고 이거를 교육적 용도로 사용하는 이유가 저희가 공부하다 보면은 교육 심리학에 보면은 의미적 기억이 있고 암시적 기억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명시적 기억이라는 게 있고 암시적 기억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명시적 기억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뭔가 예를 들면 수업 시간에 배운 것들 있죠. 수학 계산을 하기 위해서 공식을 되새겨야 되듯이 이런 의미적 회상이 필요한데 암시적 기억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자전거 타기 같은 거예요. 몸으로 체득해내는 것들이에요. 근데 어느 논문에 보면은 우리 발달장애들이 이 암시적 기억은 명시적 기억 같은 경우에는 일반 아동과 그 격차가 차이가 나는데 암시적 기억 같은 경우에는 격차의 차이가 거의 없다라고 나옵니다. 어느 측면에서는 이렇게 체험적 요소가 들어가는 360도 가상현실 같은 경우에는 애들에게 굉장히 효과적인 교수학습 방법이 되는 거죠. 그래서 특수교육 요번에 2015 개정교육과정이 나왔는데 거기서 이렇게 역량이나 아니면 현장 체험학습이나 지역사회 중심 교수 같은 것들을 주로 주장하는 이유가 이런 암시적 기억과 연계시키는 것들, 그런 것들 핵심 사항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우리 애들 많이 나왔죠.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여기 있는 아이들이 나와 같이 추억을 한 우리 아이들이다. 그러니까 10년 후면 이 모습이 달라졌을 거잖아요. 애들과 어느 순간 이렇게 가상현실을 통해서 그때 시절로 돌아갈 수 있다면 정말 좋은 추억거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이고, 아까 영상 트신다고 고생하셨는데. <laughs> 네. 자, 이런 이렇게 VR 아까 MR 제가 먼저 VR, AR, MR이라는 근데 가끔씩 써먹으셔야 되니까 제가 언어 설명만 간단하게 좀 해드릴게요. VR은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만큼 가상현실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AR 같은 경우에는 증강현실이에요. AR 같은 증강현실은 지금 여기 혹시 핸드폰 앱 중에 스노우라는 앱 같은 거 한번 써보셨을 거예요. 젊으신 분들은. 예, 그리고 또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아마 좀 낯선 용어일 수도 있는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은 사진을 찍을 때 이제 현장 사진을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여기에 디지털 요소를 증강시켜 놓은 거예요. 네, 그런 것들을 AR이라 그래요. 이것도 요즘 교수학습 매체에서 많이 쓰는데 요즘 어떤 식이냐 되면은 이렇게 색칠하기 있잖아요. 색칠하기. 거기에 색칠을 하면은 색칠을 하고 핸드폰을 이렇게 갖다 대면은 거기서 그 색깔대로 툭 튀어나와요. 예, 그렇게 증강현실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MR은 이걸 합쳐놓은 거예요. 예를 들면은 VR 같은 경우에는 시각적, 청각적 경험을 하게 되잖아요. 그렇지만은 이렇게 뭐 감각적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몸의 흔들림, VR을 통해 롤러코스터를 탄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랬을 경우에는 이렇게 체감을 신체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부분이 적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결합시켜 놓은 거. 롯데월드나 삼성 에버랜드 같은 데 가시면은 이렇게 뭘 덮어쓰고 롤러코스터 타고 이래요. 네, 그런 것들을 MR이라 그래요. 네, 이런 매체의 변화들은 이제 컴퓨터에 들어가는 입력 장치와 출력 장치가 있어요. 그리고 컴퓨터와 우리가 대화하기 위해서 키보드나 마우스를 측에서 정보를 입력하면은 컴퓨터가 본체에서 분석을 한 다음에 모니터로 출력하는 형태였잖아요. 네, 이게 과거의 형태고 요즘 최근 들어온 형태들은 이렇게 입력 장치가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말로 하는 거, 그 다음에 터치, 핸드폰 같은 경우에 당연히 터치하는 건 많이 아시죠? 그 다음에 키넥트라는 그 제스처를 감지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움직임을 직접 감지를 해서 데이터를 통해서 출력 장치와 결합을 시켜요. 네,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사물 인식. 요즘 핸드폰 한번 꺼내보시고 네이버 한번 쳐보세요. 네이버 앱을 한번 실행시키면은 TV 광고도 하더라고요. 거기 보면 사진기, 검색창에 사진 모양이 있어요. 그걸로 찍으시면은 이렇게 저를 막 분석해줘요. 카메라를 찍으면 카메라를 그 이미지를 분석해줘요. 그런 다음에 그거를 인터넷에 나온 이미지들과 연결을 시켜서 검색을 해줘요. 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보통 애들, 학생들 데리고 밖에 나갔을 때 단순히 뭐 오늘 같은 경우 애들하고 박물관 견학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얘기하면은 애들한테 박물관을 견학시키기 위해서 애들 손을 잡고 박물관 한 바퀴 돌고 돌아오시죠. 네. 이런 거 써보시는 거예요. 네, 네이버 실행시킨 다음에 네이버 창에 있는 사진기 버튼을 누르면은 박물관에 있는 뭐 사물 같은 걸 찍으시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역사적 정보를 스마트폰 같은 걸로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들이에요. 네. 그럼 손쉽게 어머 그날 하루의 박물관 체험은 굉장히 뭔가 한 듯한 뿌듯함 같은 게 와닿을 수도 있겠죠. 네.
네, 그런 이런 입력 장치 덕분에 입력 장치들이 다양해지고 또 여기에 연계된 출력 장치도 다양해졌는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VR도 이런 출력 장치의 변화에 따라 가지고 나타나는 것들이에요. 좀 더 이게 발전이 되면 이제 홀로그램, 네, 홀로그램 같은 것들도 나타나서 지금 제가 이 앞에 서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홀로그램이면 제가 저 뒤에 숨어 있으면은 여기에 제 모습을 이렇게 디지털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네, 그런 형식의 출력 장치 형태들이 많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앞서 설명드렸듯이 이제 가상현실은 지각가능자가 원격 현전을 경험하는 실제적 또는 시뮬레이션된 환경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원격 현전이란 말이 낯설죠. 네. 다들 아셔요? 네. 원격 현전이란 말은 네, 이렇게 내가 그 속에 몰입하는 것들, 그 안에 들어가서 몰입하는 형태를 원격 현전이라 그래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제가 지금 가상현실을 가서 실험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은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몰입도가 굉장히 높아요. 예. 그리고 그런 거 있죠. 여기 롤러코스터 못 타시는 분들 계시죠. 가상현실을 이용하시게 되면은 타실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가상현실을 통해서 좀 타다가 진짜 에버랜드 가셔가지고 롤러코스터 타시면 돼요. 네. 그만큼 이렇게 구체적인 체험 같은 걸 할 수 있고, 또 요즘에는 뭐 치료교육 같은 경우에도 많이 쓰더라고요. 이제 고소공포증 있는 분들, 네, 감각을 더디게 해주는 방법으로 사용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접근하는 방법, 저렇게 접근하는 방법. 그래서 이거 가상현실 같은 건 재밌어요. 점점 학생들이 보통 우리가 교실 현장에서 아이를 보내주는 동영상은 시간이 지나면서 애들은 흥미도가 떨어지게 되죠. 가상현실 같은 경우는 점점 좀 올라가요. 네. 그리고 가상현실은 presence가 있다 그러는데 presence가 말 그대로 몰입감 같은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몰입감을 느끼는 순간 애들은 신체로 표현하기 시작합니다. 네. 제가 한 반년, 1년 가까이 학급 애들과 같이 활동하고 했던 결과들이에요. 그래서 가정에서 학생들과 같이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가상현실 같은 걸 보시게 되면은 또 못 가본 곳 같은 것도 볼 수 있죠. 유튜브 앱을 여신 다음에 360도 VR이라고 치시면은 손쉽게 콘텐츠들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따로 뭐 촬영하고 이럴 거 없이 내가 사바나 환경, 애들 동물원에 데리고 가고 싶다. 그리고 호랑이나 사자가 사는 환경을 보고 싶다. 이러면 유튜브 검색, 내셔널 지오그래픽 같은 경우도 잘 돼 있거든요. 그리고 그 검색을 통해서 들어가셔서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환경을 애들한테 꾸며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프랑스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 친구들 사이에 가봤니 안 가봤니 이런 얘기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는 루브르 박물관에 대한 VR을 찾으셔서 애들한테 보여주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외국 같은 경우에는 Expedition이라는 어플리케이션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학생들이 현장에서 공부한 내용을 직접 이렇게 역사교육 같은 경우는 그곳에 가기에 너무 멀고 힘든 부분이 있으니까 그곳에 갈 수 있게끔 안내해주는 가이드 역할을 하는 어플리케이션도 많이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교수공학적으로는 이런 식의 구성도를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기존에 같은 우리 일반적인 평면 영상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은 그 보는 장면에서 학습 효과를 얻을 수 있지만은 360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상현실 같은 경우에는 전방위적 모든 방위 속에서 학생들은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방법을 택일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속에서 그러한 상호작용 속에서 애들은 체험 활성을 느끼고 이 체험은 암묵적 기억, 암시적, 앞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암시적 기억과 연결돼서 애들이 좀 더 학습적 효과를 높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장점들도 있지만 단점들도 존재해요. 네, 우리 멀미하시죠? 네, 멀미하시죠? 멀미가 우리가 보는 거하고 몸 안에 체득되어 있는 평형기관이 문제가 생겼을 때 잘 안 맞을 때 생기거든요. 근데 가상현실 같은 경우에는 눈앞에 사물들은 막 지나다니고 이렇게 막 동물들도 막 뛰어다녀요. 근데 실제 몸은 다른 환경에 노출되어 있는 상태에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너무 지나치지 않게끔 사용하시게 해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자폐성 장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랫동안 쓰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헤드 마운트 같은 경우를 쓰게 되면은 실제 현실하고는 완전히 차단되고 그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얘가요. 그만큼 애들이 안정적으로 느끼는 공간 같은 경우에는 드문 거죠. 그리고 이런 결과도 있었어요. 학생들이 역치가 높은 학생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역치가 뭐냐면 우리 이렇게 밥을 많이 먹기 시작하면은 그 많이 먹어야 다음번에도 배가 부르겠죠. 위가 늘어나니까. 그죠? 그렇게 느끼는 것처럼 역치가 높다는 거는 애들마다 저마다 이렇게 감각적 충격이 충분해야 될 때가 있어요. 네. 근데 학급에 있는 애들은 학급 같은 경우에는 그런 환경들이 조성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감각적 요구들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막 짜증내는 행동들을 보는 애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런 가상현실을 통하면은 그 역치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들이 다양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는 학생은 이렇게 제가 수업 들어가게 되면은 이거를 들고 올 걸 기대해요. 네, 헤드 마운트를 들고 올 기대해요. 그리고 이제 딱 받아가지고 핸드폰 제 거 뺏어가 끼워가지고 당연한 듯이 롤러코스터를 탑니다. 앉아가지고. <laughs> 그럼 역치준이 좀 올라가고 나면은 학생이 다음 시간에 수업 참여도가 확실히 높아지고 짜증도 덜 부리고, 네, 이런 효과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옛날 같은 경우는 360도 가상현실 같은 경우에는 촬영하기 위해 가지고는 한 700만 원 정도 했어요, 카메라가. 네, 360도를 다 찍게 되니까 카메라 한 대 붙여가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7, 8대를 다 붙여놓고 이걸 동시에 찍은 다음에 그걸 stitching이라 그래가지고 그걸 다 이어 붙여요. 그런 형식으로 만들었는데 요즘은 이런 장비들이 나와가지고요. 카메라가 양쪽에 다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찍게 되면 버튼만 누르게 되면 360도 그냥 다 찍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동영상도 찍고 사진도 찍고 이런 것들이 가능한 장비들이 나왔고, 예, 가격은 한 10만 원대? 예, 접근 가능한 수준까지 다 내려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써서 정말 이렇게 앞으로 우리 애들의 추억을 가상현실로 한번 남겨보시면 어떨까.
네, 좋은 추억 되겠죠. 네. 자, 이거는 오늘 오셨으니까 제가 선물로 드리는 거 요걸 꼭 까세요. 네, 검색창에든 뭐 애플이든 네, 구글이든 네, 구글 카드보드 카메라라고 치시면은 네, 어플리케이션 이런 모양의 어플리케이션이 떠요. 네, 네, 애플도 돼요. 네. 그래서 요걸 까신 다음에 안에 보시면은 샘플들이 나 있고 찍을 수 있게 카메라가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는 동영상을 찍지는 못해요. 동영상을 찍지는 못하는데 제로를 기준으로 이렇게 한 바퀴 뺑 버튼을 누르고 한 바퀴 뺑 돌게 돼 있거든요. 뱅그르르 돌게 되면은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찍혀요. 360도로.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소리가 녹음이 됩니다. 네. 그래서 그때 무슨 얘기했던지 어떤 상황이었는지 그날 날씨가 어땠는지 내 주변에 무엇이 있었는지 모든 것들이 다 하나의 사진으로 찍히게 됩니다. 네. 그런 것들 소중히 간직하고 계셨다가 나중에 애들 크면 보여주세요. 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같은 건 채널 같은 거 학습적 요소를 쓰실 때 꼭 VR, 360도 VR 이런 것들을 검색해보면 다양하게 나올 수 있고요. 끝으로 제가 마무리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2013년도 이렇게 IT 박람회 같은 게 미국 같은 경우 라스베가스 같은 데서 많이 해요. 그때 하나 소개해줬던 게 이렇게 메모토라는 이렇게 작은 소형 카메라가 있었어요. 네, 그걸 여기 부착해가지고 촬영을 하는데 이 카메라의 기능이 3초 단위로 사진을 찍어줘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핸드폰으로, 휴대폰으로 연결, 스마트폰으로 연결돼가지고 블루투스 이런 것도 연결이 되겠죠. 특정 블로그 같은 데 끊임없이 올려줍니다. 3초 단위로. 네. 근데 우리 애들에게 꽤나 많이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출시되는 부분에서 많이 브레이크가 걸렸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개인정보, 초상권 이런 것들이 다 노출이 되기 때문에요. 근데 이 메모토라는 사진기를 만든 그 사람은 그런 얘기들을 하셨어요. 이 사람은 나는 30대 어머니 아버지를 다 잃었다. 그래서 내가 아버지가 되고 이 어머니 아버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끔 생각을 하려고 했던 순간 아무것도 기억에 남지 않더라. 네. 그래서 나는 이 카메라를 제작했다. 네. 여러분도 많은 추억 남기시고요. 네. 꼭 한 번씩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김민규였습니다.